달러 모으기 운동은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당시의 금모으기 운동과 오버랩된다. 파탄난 국가 재정을 되살리자는 정신으로 시작된 금모으기 운동은 한국 경제에 대한 신뢰로 이어졌다. 국가 위기에 국민들이 나선 것은 이때가 처음은 아니다. 천구백칠 년 대구에서 시작된 국채보상운동은 금, 달러 모으기 운동 정신의 원류로 꼽힌다.
당연히 오류도 연역추리의 오류와 귀납추리의 오류로 나눕니다. 연역추리에 있어서의 오류는 다시 형식적 오류와 비형식적 오류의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비형식적 오류는 다시 언어로 인한 오류와 자료로 인한 오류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다음 각각의 주장에서 범하고 있는 오류는 A. 너 나한테 까불다간 혼난다. 너는 내가 유도 초단이라는 것을 모르지? 쳇, 유도 초단이 뭐 그리 대단하다고? 나는 태권도를 오 년 동안 배우고 있어. 나는 태권도 이 단이야. 초단은 이 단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해. B. 그 사람은 늘 경계하여야 할 인물이야. 찢어질 정도로 가난하니까 마음이 비뚤어져 있을 수밖에 없어. 게다가 별이 세 개야. 한 번은 폭행죄로, 두 번은 절도죄로 큰 집을 들락날락했다지 뭐야? 그러니까 그 사람은 인간성이 잔인할 수밖에 없어. 당신은 사람들에게 양심에 따라서 살면 이 세상에 평화가 올 것이라고 주장한다. 하지만 내가 알기에 당신은 무신론자가 아닙니까? 당신은 기독교도 불교도 믿지 않고 오직 성실하게 살아갈 것만 고집한다. 그렇지만 무신론자인 당신이 제 아무리 양심껏 살아야 한다고 사람들에게 호소해도 그와 같은 당신의 주장은 무가치하다. 왜냐하면 당신은 절대 자신을 부정하기 때. C. 당신은 사람들에게 양심에 따라서 살면 이 세상에 평화가 올 것이라고 주장한다. 하지만 내가 알기에 당신은 무신론자가 아닙니까? 당신은 기독교도 불교도 믿지 않고 오직 성실하게 살아갈 것만 고집한다. 그렇지만 무신론자인 당신이 제 아무리 양심껏 살아야 한다고 사람들에게 호소해도 그와 같은 당신의 주장은 무가치하다. 왜냐하면 당신은 절대 자신을 부정하기 때문이다.
연역추리의 비형식적 오류 중에서 언어에 의한 오류는 말의 핵심을 혼란시키고 애매하게 함으로써 발생하는 것입니다. 예컨대 분할의 오류의 예로 물은 액체이다. 물은 산소와 수소로 되어 있다. 그러므로 산소와 수소 각각은 액체이다 라는 추리는 전체와 부분을 혼동함으로써 결국 추리 자체가 혼란하게 되어 오류를 범합니다. 그러나 위력에 호소하는 논증은 논점을 흐려놓는 것이 아니라 말하는 사람이 주장하는 논점을 억지로 받아들이도록 강요하는 추리입니다.
그와 같은 추리는 합리적일 수도 없고 따라서 오류를 범하기 마련입니다. 아이들이 싸움하는 장면을 보면 대부분의 아이들이 위력을 호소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위력에 호소하는 논증은 힘을 정의라고 주장하면서 힘에 따르기를, 다시 말해서 힘에 복종하기를 강요합니다. 이와 같은 논증을 일컬어 위력에의 논증이라고 합니다. 자료에 의한 오류는 유관성의 오류라고도 부릅니다. 논리적으로 아무런 관련이 없는 전제들로부터 결론을 이끌어내면 당연히 오류를 범합니다. 이러한 추리는 전제와 결론 사이에 전혀 논리적 유관성이 없습니다. 전제와 결론 사이에 단지 심리적 유관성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추리를 성립시킨다면 그러한 추리는 오류를 범합니다. 우리는 수평적 사고보다 수직적 사고에 익숙합니다. 따라서 우리에게는 인간의 평등이라든가 사회의 정의 등과 같은 개념은 매우 희미하고 낯선 것들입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우리들이 합리적 사고에 익숙치 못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단 문제가 발생하면 합리적 사고와 실천에 의해서 해결하려고 하기보다 돈이나 권력의 힘에 의해서 문제를 해결하려는 자세는 결국 문제를 더욱 복잡하게 만듭니다. 자료에 의한 오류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정확히 알고 그것들을 제거함으로써 논리적으로 정확히 사고하는 습관을 기르는 자세가 요구됩니다. 관련해서 사람을 끌어들이는 논증이 있습니다. 자신의 주장이 옳다는 것을 밝히기 위해서 주장을 뒷받침해 줄 만한 사람의 직업이나 지위 또는 재산이나 경력 그리고 인품이나 사상 등을 끌어들이면 이와 같은 논증 역시 오류를 범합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종류의 추론은 논리적인 타당성이나 부당성은 전혀 염두에 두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끌어들이는 논증은 위력에 호소하는 논증과 비슷하며 우리들의 일상생활에서 자주 대할 수 있습니다. 너는 비록 대학생이라고 하더라도 아직 사회에 대해서는 까막눈이나 마찬가지야. 대학에서 강의나 책을 통해서 이론적인 것은 어느 정도 알겠지. 하지만 네가 한국의 경제 발전이니 사회개혁이니에 관해서 제 아무리 떠들어도 그런 주장은 다분히 이상적인 대학생의 주장에 지나지 않아. 이런 예들에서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은 사람이면 누구나 주관적 입장에서 자신의 주장을 끝까지 밀어붙이려고 하며 또한 논리적으로 타당하든 부당하든 간에 상대방을 납득시키려고 하는 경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신의 주장이 타당하다는 것을 논리적 관계에서가 아니라 어떤 사람의 직업이나 지위 또는 인간성 등을 끌어들여 밝히려는 논증을 사람을 끌어들이는 논증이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논증은 논리적 타당성을 도외시함으로 오류를 범합니다.